글로벌 이슈를 우리 시선으로 보는 글로벌 나비 효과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이십육 일 일본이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총액이 무려 천백이십육조 원입니다.
네, 정말 천문학적인 숫자죠.
이 엄청난 돈의 흐름을 따라가다 보면 일본이 이제 어디로 가려 하는지가 보입니다. 과연 그 발걸음이 우리에게 기회가 될까요? 아니면 위협이 될까요? 오늘 이 문제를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예산안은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닙니다. 일본이라는 국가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어쩌면 선언문과도 같죠. 특히 재정, 안보, 그리고 산업.
네.
이 세 가지 축에서 드러나는 변화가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축, 재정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천백이십육조 원. 솔직히 감이 잘 안 오는 숫자인데 이게 어느 정도 규모입니까?
한국의 올해 예산이 약 육백오십칠조 원이니까요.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돈을 일 년 동안 쓰겠다는 겁니다.
두 배요.
일본 정부는 이걸 잃어버린 삼십 년을 끝내기 위한 성장 동력이라고 설명합니다. 돈을 풀어 경기를 살리고 그 성장을 통해 세금을 더 걷어서 재정 건전성도 회복하겠다. 이른바 사나에 노믹스의 핵심입니다.
성장을 통한 재정 건전성 회복이라 듣기에는 그럴듯한데요. 하지만 아주 위험한 경고 신호도 보입니다. 특히 국채비라는 악몽이 눈에 띄는데 이게 뭔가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국채비는 쉽게 말해 빚 갚는 데 쓰는 돈입니다.
빚 갚는 돈.
네, 이번 예산에서 이 국채비가 사상 처음으로 삼십일조 엔, 우리 돈으로 약 이백팔십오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전체 예산의 이십오 점 육 퍼센트에 달하는 금액이죠.
잠깐만요. 이십오 점 육 퍼센트면 제가 만약 월급 사백만 원을 버는데 그중 백만 원 이상이 그냥 대출 이자로 빠져나간다는 거잖아요. 이건 나라 재정이 이래도 괜찮은 겁니까?
정확한 비유입니다. 새로운 정책에 돈을 쓰고 싶어도 쓸 수 없는 재정이 꽉 막히는 재정 경직성이 극에 달했다는 신호입니다.
음...
더 심각한 건 이게 끝이 아닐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본 재무성이 예산 편성 시 기준으로 삼는 장기금리를 이십구 년 만에 최고치인 삼 점 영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삼 점 영 퍼센트요?
네. 이건 일본 정부 스스로 이제 초저금리 시대는 끝났다고 인정한 셈입니다. 앞으로 이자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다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에 영국 리즈 트러스 총리가 무리하게 감세안을 추진했다가 국채금리가 폭등하고 사십구 일 만에 물러났던 일이 생각나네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 위험, 즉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엔캐리 트레이드요?
네. 그동안 전 세계 투자자들이 금리가 거의 영에 가까웠던 엔화를 싼 이자로 빌려서 다른 나라 고수익 자산에 투자해 왔거든요. 그런데 만약 일본의 재정위기로 엔화 가치가 폭락하면 투자자들이 빌렸던 엔화를 갚기 위해 전 세계 자산을 한꺼번에 팔아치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금융시장 전체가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겠군요.
맞습니다. 잠재적인 뇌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한편에서는 일본의 이런 확장 재정이 우리 기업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긍정론도 있습니다.
일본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나 소비 진작책이 우리 소재, 부품 장비 수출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인데요.
단기적으로는 분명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일본 내수 시장이 살아나면 당연히 우리 기업들도 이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이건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양면이다.
수출 증대라는 기회를 저울질해 봐야 하는 상황인 겁니다.
알겠습니다. 재정적으로는 사실상 폭탄을 안고 도박을 하는 셈인데 그 돈을 가장 많이 쏟아붓는 곳 중 하나가 바로 국방, 안보 분야입니다. 빚을 내서라도 군사력을 키우겠다는 건데 이걸 정말 우리에게도 도움이 되는 안보 협력으로만 볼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시각이 극명하게 갈립니다. 이번 예산에서 방위비가 구조 엔, 우리 돈으로 거의 팔십삼조 원을 넘겼습니다.
뭐 팔십삼조 원.
이건 한국의 올해 국방 예산 전체보다 이십조 원 이상 많은 돈입니다. 일본 정부는 북한과 중국의 위협에 맞서기 위한 당연한 조치라고 주장하죠. 한미일 안보 협력의 틀 안에서 일본이 제 역할을 하면 결과적으로 한국의 안보 부담도 줄어든다는 논리입니다.
지디피 대비 이 퍼센트라는 나토 수준의 국방비를 쓰겠다는 거니까 동맹으로서 책임을 다하겠다는 명분도 있어 보이고요. 그런데 이건 너무 순진한 생각이라는 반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전수방위 원칙의 종언이라는 표현이 계속 등장하는데요.
전수방위는 오직 방어만 한다. 즉 공격받았을 때만 최소한의 방위력을 행사한다는 일본 평화헌법의 핵심 원칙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방위비 구조 엔 돌파, 특히 일조 원 가까운 돈을 쏟아붓는 장사정 미사일 확보 계획은 이 원칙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수방위라는 건 누가 우리를 때리면 그때서야 방어만 한다는 수동적인 원칙이었는데 그게 끝났다는 건 이제 우리도 먼저 때릴 수 있다는 뜻으로 봐도 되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일본 정부는 이걸 반격 능력이라고 부르지만 사실상 선제 타격 능력과 다르지 않습니다. 미사일 사거리가 동북아 전체를 포함하기 때문에 역내 군사적 긴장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죠.
음...
게다가 더 직접적인 위협으로 지목되는 것이 바로 실드 시스템입니다.
네, 그 실드 시스템, 수천 대의 공격 드론, 무인 수상정, 무인 잠수정으로 일본 연안을 무인 요새로 만들겠다는 구상이죠. 그런데 이건 일본 영해를 방어하는 시스템 아닌가요?
좋은 지적입니다. 하지만 동해의 작전 환경은 그렇게 칼로 무자르듯 나뉘지 않습니다. 이 실드 시스템이 동해에 집중적으로 배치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아...
우리 해군과 공군의 모든 움직임이 이십사 시간 감시당하고 우리의 작전 반경이 심각하게 위축될 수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이라는 이름 아래 사실상의 압박 카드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게 위협론의 핵심입니다.
방어와 압박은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거군요. 안보 문제만 해도 이렇게 복잡한데 세 번째 축인 외교와 산업 분야로 넘어가면 더 복잡해집니다. 특히 반도체 전쟁이 다시 불붙는 모양새예요.
맞습니다. 일본이 반도체와 에이아이 분야에 일조 이천삼백구십억 엔, 우리 돈으로 십일조 원이 넘는 돈을 쏟아붓습니다.
십일조 원?
네.
국책 기업 라피더스를 앞세워서 이 나노 최첨단 공정에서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에 도전장을 내민 거죠. 이건 명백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하지만 다른 시각도 있습니다. 일본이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분야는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이지 않습니까? 라피더스가 성장하면 오히려 우리 소부장 기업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생기고 양국 간 기술 협력의 필요성이 더 커질 거라는 긍정적인 분석도 있습니다.
물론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경쟁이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니니까요. 오히려 한국 반도체 산업의 혁신을 자극하는 메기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죠. 하지만 일본 정부의 의도를 좀 더 깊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의도요?
이번 예산안에는 아주 껄끄러운 두 가지 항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정부 안전보장 능력 강화 지원 오에스에이, 다른 하나는 전략적 대외 발신 예산입니다.
오에스에이는 동남아 같은 국가에 군사 장비를 무상 지원해주는 일본판 렌드리스라고 하던데 이건 우리 방산 수출 시장과 직접 부딪히겠네요.
그렇습니다. 예산도 이 점 이 배나 늘렸습니다. K방산의 유력한 경쟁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더 우려스러운 것은 전략적 대외 발신 예산입니다.
아, 그 정보전 예산이요?
네, 이천칠억 엔, 약 천구백억 원으로 증액됐는데 일본 외무성이 스스로 이 돈의 용도를 역사인식을 포함한 내러티브 정보전이라고 명시했습니다.
내러티브 정보전이라니 말이 좀 무섭게 들리네요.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겁니까?
독도 영유권 주장이나 사도광산 강제동원 같은 역사 왜곡 문제를 국제사회에 퍼뜨리기 위한 여론전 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외교적, 사회적으로 엄청난 비용을 치르게 될 수 있는 매우 공격적인 예산인 셈이죠.
정리해보면 일본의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은 재정 리스크라는 폭탄을 안고 군사 대국화, 기술 패권 도전, 그리고 역사 공세까지 거의 모든 방향으로 엑셀을 밟는 계획서 같네요.
네, 그래서 위협과 기회의 가능성을 동시에 봐야 한다는 겁니다. 일본의 변화는 이제 피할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이 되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위험을 최소화하고 기회를 어떻게 포착할 것인가, 이것이 우리에게 던져진 과제겠죠.
그렇군요. 결국 이 모든 변화의 파도는 우리에게 밀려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중요한 것은 이 변화를 감정적으로만 대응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일본의 의도를 냉철하게 분석하고 우리의 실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적인 접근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과거와는 전혀 다른 일본을 마주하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한국의 미래 전략을 짜는 책임자라면 변화하는 일본을 경계해야 할 경쟁자와 협력해야 할 파트너 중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고 다음 수를 준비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글로벌 나비 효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